예.
이 상태면 걸어.
리치 거나요? 오야가? 근데 대기패가 아 이거 쯔모를 했네요.
어,
리즈모 돌아서 이게 우라 하나 붙으면은 바로 육천 올입니다.
이거 우라 하나라도 붙었으면은, 네.
아 일삭이 우라가 돼서 육천 올.
아, 하나 붙었네. 이러면 처음부터 딱 흐름이 기울어버리네.
음, 리치를 했을 때 투지 낚시의 가능성이 살짝은 있긴 합니다.
오.
타점을 가지고 아 일, 이발
아! 행운의 여신이 오야를 편들어주고 있는 것 같네요.
리치의 바라카 지금 우라 하나 붙었어요.
심지어 도라패니까.
아, 아 도라로 논을 했으니까 네, 만 이천 점에 만 이천 삼. 네, 만약에 승부를 본다면 나가게 돼서 아, 어, 니노가시?
어,
계속 싸우실 것 같아요. 아, 스모했죠.
어,
어, 되게 시, 잘못하면 바로 역전당하거든요.
정말? 지금 그리고
그래서
내릴까요?
상가패를 아무래도 알 수,
남겨놔야 되니까 아 이러면은 리치를 하시죠. 이 팩 딱, 아, 사, 사삭 삼 먼저 뽑으네요.
와, 아,
리즈모 핑우 이 페커 돌아돌아.
이러면은 이 위 싸움도 거의 확정이 났다고 보이네요.
이러면 한해만이고, 이러면 이제 헬리아님이 한해만으로 이제 오야를 받아오시게 되는 거니까 일 등 대결에 있어서도 이거 리치를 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
브리테니어도 리치를 걸까요? 그거는 뭐, 네.
에, 도라는 내기 좀 아, 쯔모를 했어요.
어, 네, 결국 뽑아오셨네요.
일 텐 쯔모를 했어요. 리즈모 핑, 리즈모 담 핑 도라 도라
우라 하나까지.
일곱 판 한해만. 그래서 한해만으로 이제 받아옵니다, 오야를. 일단, 일단 좋은
치군요, 이거.
네.
이러면 리치죠. 바로 리치죠.
일삭사삭으로 일삭이 하나.
정도는 승부를 보실 것 같거든요. 원찬스예요. 이 통 세 장이 있어서.
오.
자신이 지금 리치가 어렵죠? 일 통이 나가기 너무 쉬워. 아, 어.
아, 어, 어?
음, 음. 아, 이거 아타마 안 해줘.
오.
일상 아타마 하네요.
그러네요.
재밌는 경우가 생겼네요, 또.
깡치나요?
어, 이거 깡치나요?
오, 네, 쳐야죠.
템파이.
어, 이거 대박 있어요.
오,
한, 한, 한 개요, 근데 이거, 이거 리치
<laughs>
음, 아, 칠 수도 있죠.
하려면 사, 사반 리치 해야 될 텐데요.
충분히 구석이 하나 있다면은 남아있,
좀, 좀 고민하면 깡쳤죠? 이렇게 해서 유유했습니다.
재미,
님께서 지금 태산에는 한 장 남아있고, 나올 형태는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엘알씨지에프님은 어, 일발쯤 하셨네요.
어,
그래서 리치 일발쯤 핑우 도라 일. 우라 붙으면 한 해만입니다.
네. 우라가 하나 붙었네요.
일자 쪽으로 붙어서 한 해만 화류를 하셨네요. 이거는 굉장히 깊은 화류죠.
삼천, 육천. 이러면은 좋죠.
이러면은 바로 일 등, 일기 통과를 보기에도 조금 힘들어요.
오, 이러면 리치죠.
남아있, 어?
일발증모를 하셨네요.
이분 일발찌모 굉장히 잘하시네?
역시 작성. 리일즈핑 도라카 한해만 확정. 그리고 우라까지 붙으면서 일곱 판 한해만으로 확정 짓습니다. 네, 삼천 육천.
와, 굉장히 무서운데요, 이쯤 되면?
아, 분명히 동장 했어요. 거의 깡치죠?
이거 깡?
아, 이거 깡 안 치는 게 나았을 거.
어?
어, 이거 대상 대박!
오! 이거 또 이렇게.
하시는 분 방어적으로 어, 쯔모는 하셨어요.
어? 아, 이건 그래도 해야죠, 찌모는.
네, 이건 해야죠. 아, 이거는 근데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.
네, 오삼육삼.
이오사칠. 음.
어, 잠깐만, 윤희님 왜 취하셨어?
어? 잠깐만요.
어? 계략인가?
아, 이거 잘못 누르신 것 같...
아, 이거
아, 근데 이건
아,
량칸 때문에. 아, 이게 량칸 때문에.
쪽을 이백평 쪽으로 보니까
강최야죠.
하셨죠?
응?
음,
음.
음.
이렇게 되네요.
아,
어. 아, 이노가시 저걸로 쏘아도 이 등이 안
아,
들어가시겠어요.
되니까.
의미가 없.
어?
아, 뜸하셨네요. 이거 이 등이네요.
끝났네요.
우라 안 봐도 돼요, 이건. 아, 우라 삼이면은, 우라, 우라라.
어?
아, 우라, 우라면은 만 오천 점 차이라서 역전이 된,
어? 삼?
아, 되네요?
어?
오!
이천백!
오!